네. 혜라님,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6.25 전쟁 74주년을 맞아서 대구에서 6.25 참전영웅 초청 위로연을 개최를 했습니다. 이제 개최된 장소가 대구다 보니까 홍준표 대구시장도 초청이 됐는데 이 자리에서 홍 시장이 5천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우리 대통령님의 강단과 결기를 믿는다. 이렇게 건배사를 하셨어요. 그런데 홍준표 대구시장이 당대표 출마 선언을 한 그 한동훈 위원장에 대해서는 얼치기 후보는 벌써부터 현 정권을 흔든다. 이렇게 공격을 했습니다. 윤 대통령을 감싸고 한 전 위원장을 이제 공격하는 그 홍준표 시장의 그 행태에 대해서 차기 대권 주자로서 견제하는 것 아니냐, 그리고 윤 대통령을 따르고 있는 당심을 자기가 포섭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아, 이래서 홍준표 시장이 오랫동안 <laughs> 그렇게 정치를 했는데도 국민한테 사랑 못 받고 대통령 한 번을 못했구나. 그걸 알았어요. 너무 멍청하고 어리석어. 그리고 홍 시장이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나를 위해준다고 생각하고 좋아하는 대통령도 너무 어리석어. 나는 솔직히 처음에 위대한 이슈 하고 나서 윤 대통령 엄청 내가 극우파라고 소리 들을 정도로 감싸주고 엄청 소리내고 했잖아. 근데 점점 이제 이슈를 하면서 알아가는 게 뭐냐면 윤 대통령이 너무 어리석구나. 이게 순진함을 넘어서서 어리석어. 홍 시장이 자기를 감싸는 걸까? 아니야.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야 지금 다. 미움 안 받고 사랑받으려고. 윤 대통령의 힘을 얻어서 친윤계의 힘도 얻고 그리고 앞으로 대선 후보로 가려고. 근데 그때쯤 대선 후보로 갈 수 있을까는 국민의힘이 건재해야 돼. 그리고 윤 대통령이 건재해야 자기가 뭐 대선 후보로 뭘 하든지 말든지 그게 될 수 있을까를 모르는 거야. 시류를 못 보는 거야. 국민이 윤 대통령과 영부인을 버렸단 말이야. 버린 이유는 뭐냐면 생각했던 사람들이 아니라고 생각한 거야. 처음에 나왔을 때 나부터도 그래. 되게 정치인이 아니라 신선하고 공정하고 상식적인 분들인 줄 알았어. 너무나 욕심이 많고 국민의 마음 이해 안 해주고 다 자기 뜻대로 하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거, 부인 하나를 컨트롤을 못해. 사람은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고 했어. 부인의 그 디올백 영상이 떠돌아 국민적으로. 그럼 지금이 어느 시대야? 옛날에 어느 영부인의 옷값 갖고 난리 났을 때도 그때 한참 난리 쳤거든. 근데 이제 동영상이 버젓이 떠돌면서 디올백 받는 영상이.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그냥 무마하고 넘어가겠다. 대단한 거지. 너무나 이기적이고 내 편을 감싸는 마인드지. 왜? 남에 대해서는 탈탈 털잖아. 남을 갖다 조사를 안 하면 몰라. 이재명 조사하고 다 조사하잖아. 상대 후보 부인도 조사하고. 근데 자기 부인만 감싸겠다?
그런 마인드가 어떻게 공정과 상식에 부합해. 윤 대통령을 뽑은 건 딱 하나밖에 없어. 민심은 공정하고 상식적일 거라고. 살아있는 권력에도 칼을 대니까. 본인이 살아있는 권력이 되니까 나한테는 칼을 안 대네? 배신감을 너무 느낀 거야. 그래서 지난번에도 총선 때 국힘이 편을 안 들어줬으면 국힘 이렇게 패배하지 않았거든. 편 들어줘서 같이 버림받은 거야. 지금 그 상황이야. 그런데 거기다가 윤 대통령 편을 들어? 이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윤 대통령에 대해서 그래서 실망을 했지만 그래도 탄핵하긴 원하지 않아. 왜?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이 너무 똥보로 차니까. 근데 뭘 원하냐면 지금 국민은 좀 관리를 해줄 사람을 원해. 저렇게 당이 절절매고 국민의힘한테는 그거야. 왜 절절매고 대통령이 저렇게 부적절한 언행하고 영부인이 저렇게 행보하는데 가만두냐. 좀 제동을 걸어라. 제2부속실 만들어서 관리하고 국민적으로 좀 수치 좀 안 느끼게 해주고 올바른 행보하게 너희들이 견제를 해줘 이러는 거야. 아무도 견제를 못하네. 윤 대통령한테 전부 다 굽신굽신 내내 이러고 이러네. 그러면 어떻게 돼? 보다 보다 참사다 국민들이 탄핵할 수밖에 없는 거야. 견제를 못하면. 이렇게 홍준표 시장 같은 사람이 빨아주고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외에 다른 사람들이 당권을 잡아서 계속 당정이 이렇게 가. 그러면 고쳐지겠냐고. 사람을 안 고쳐져. 윤 대통령과 영부인이 2년 동안 해왔던 짓을 계속해. 국민적으로 공분이 일어나면 탄핵되는 거야. 그러면 국민의힘은 같이 괴멸되고, 괴멸되면 자기가 무슨 당권주자? 대선 후보? 윤 대통령과 그렇게 친하게 지내서 국민적으로 완전히 버림받고 끝장난다는 거 알아야지. 근데 윤 대통령도 어리석은 게 이렇게 자기한테 좋은 귀에 좋은 말만, 그걸 간신이라고 해. 살랑살랑 해주니까 이 사람이 내 편 들어준다. 다 자기의 이기심의 목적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야. 그걸 봐야지. 그래서 난 윤 대통령 보면서 너무 어리석구나. 너무 어리석구나. 조금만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일단 첫째 부인 관리를 잘 했겠지. 응? 그리고 두 번째 빨리빨리 국민 마음 알아줘서 사과를 했겠지. 세 번째 그것도 안 되면 한동훈을 자기가 20년을 같이 봤잖아. 그러면 그 사람이 멍청하지 않다는 것 좀 알아. 멍청하지 않지, 그치? 국힘이 괴멸되는 걸 원할까, 한동훈이? 괴멸되면 자기도 가는 거야. 내가 이번에 한동훈 나오라고 한 게 뭐냐면 국힘이 괴멸되고 나서 자기가 그때는 당권주자? 안 찍어줘. 이미 그 거덜났을 때 넌 뭐 했니? 그리고 이미 국민적으로 국힘을 실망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나와서 빨리 국힘을 일으켜서 국민을 마음을 이해해주고 그 대통령 견제해서 국힘을 다시 사랑받는 당이 되게 올려놓고 그래야 대선 후보로도 탄탄하게 나오고 될 수 있다고 한 거야.
네.
가장 국힘이 잘 되길 바라고 대통령이 무사하길 바라는 사람 중에 한 명일 거야, 한동훈이. 근데 그렇게 행보할 때는 이유가 있는 거지. 너무 단순하다 보다 멍청하고 어리석어. 그래서 난 윤 대통령 싫어하지 않아. 근데 너무 어리석어서 아, 대통령감이 아니었구나. 너무 어리석구나. 기존의 대통령을 보면 나를 밟고 가라도 하잖아. 그렇지 않아? 그런 것도 없는 거야.
네.
무조건 나한테 박수치고 애기야 애기. 대통령님 존경합니다 하면 다 넘어가.
음.
너무 쉬워. 극우 유튜버들 갖다가 정치계에 막 꽂아놓고 자기 편 들어주면 그게 진짜 편 들어주는 줄 알고.
음.
사람이 어리석으면 정말 인생이 아프고 힘들어요.
음.
지도자가 어리석으면 국민이 다 아프고 힘들어. 그 어리석은 지도자를 조금 이렇게 조절해주고 조금 이렇게 견제해줄 사람이 필요해.
음.
잘 끌고 나갔으면 좋겠어. 그게 한동훈이에요.
음.
다른 당권 주자는 지금 견제가 아니라 아직도 잘한다고 박수치고 보호해야 된대.
음.
계속 보호하면 하던지 계속하겠지?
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그 언행이 적절하냐고 국민이 보기에.
음. 네.
2년 동안 참았는데 이제 안 참어. 터진다고. 그러면 탄핵되고 탄핵되면 자기는 홍준표는 뭐가 되겠어?
홍준표.
낙동강 오리알 되는 거야. 거의 노망난 노인네야 내가 보기에는. 어?
음.
어떻게 정치를 하나 몰라.
음.
그리고 자기가 대구시장으로 시정이나 잘해요. 댓글을 좀 보고 사셔. 국민적인 눈높이에 너무 안 맞고 제왕적인 대통령으로 모셔주고 본인도 대통령 되면 제왕적이 될 거야.
음. 음.
전혀 국민 눈높이 안 맞아요.
음.
앞으로 시대의 대통령은 제왕적 대통령 안 맞아요.
음.
그리고 나한테 박수치는 십상시들을 좋다고 받아들인 사람 안 맞아요. 너무 국민에게 수치를 일으켜.
음. 음.
그냥 우리 국민과 똑같은 마음으로 국민의 친구 같고 똑똑해서 국민보다 혜안이 더 있어서 인내심이 있어서 국민 마음도 좀 투정 부려도 받아주고, 그러면서도 엄마 아빠가 애들 투정 부릴 때 어떻게 해?
음.
잘못했죠 이러잖아. 진짜 잘못해서가 아니라 애들이 속상하니까 투정 받아주는 그 정도의 아량이 있는 큰 정치인을 원해.
음.
마음이 큰 정치인을 우리 국민은.
음. 네. 지금 홍준표 대구시장이 하시는 모든 언행이 차기 대권을 노리는 거라는 건 공공연한 사실처럼 돼버렸는데 결국은 현명하지 못한 처사다.
가해자 마음이지.
네.
똥풀이지. 그걸 보면서 아 대통령감이다 이렇게 느끼는 사람이 있어? 아부 떤다고 보이고, 그리고 심하게 자기 대권 노리는 이기심으로 보이고, 어디 그게 어른다워.
네.
그리고 어떻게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그렇게 망발을 하면서 이번에 당권 나올 때뿐이 아니잖아.
네. 총선 때도 계속 그러셨고.
계속 그랬잖아.
네.
총선 때도 힘을 실어주지는 못할 망정 거기에다가 계속 입을 대고 국민의힘의 어른으로서 그게 할 짓인가, 그치?
네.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각을 세워도 그걸 중재를 해주고, 그리고 한동훈의 마음을 헤아려서 대통령에게 받아들여 이렇게 조언도 해주고, 그리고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는 힘을 실어주고 대통령은 이렇다 내가 좀 설득해볼게 이래야 어른으로서 존경받고 야 저 사람이 참 대통령감이다 이런 말을 들을 수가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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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행보를 보이면 오히려 아 홍준표 시장이 대통령감이야.
네.
그리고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존경하게 되면 그 밑에서 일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근데 전혀 어른답지 않은 행보를 보여.
음. 음.
이겨먹으려는 마음, 내가 뺏고 내가 가지려는 마음은 사실은 남을 이기는 마음이 아니라 애기 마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 밑으로 들어갈 거야.
음.
그 사람을 품어야 돼. 이기게 해주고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이 더 어른 마음이야. 근데 그 마음을 못 쓰잖아. 너무 어리석어요. 홍준표 시장도 나이만 먹었지 어리석고 애기 마음이고, 윤석열 대통령도 <laughs> 너무 애기야. 그리고 일단 윤석열 대통령은 부인 리스크가 너무 커. 그러니까 그 김건희 여사를 이제는 국민들이 다 알아. 컨트롤 못 한다는 거, 대통령이. 세상에 그걸 언론에 다 까발려져서 나도 그 동영상을 많이 봤거든. 그런 지경이 돼버렸어. 누가 좋아해? 한 가정도 부인도 못 거느리는 사람을 그 사람 말을 들으려고 하겠냐고.
네.
그래서
그런 일이 있고도 제2부속실 설치를 안 했다는 게 참 이상했는데 한동훈 위원장이 이번에 당대표가 되면 제2부속실 설치를 어떻게 보면 상식적인 선인데 왜 그렇게 하나같이 한동훈 위원장.
안 하잖아. 그건 당연한 거지. 상식적인 거지. 김건희 여사가 싫다고 하겠지. 그러면 자기 부인을 거스르지 못하는 거야. 제2부속실을 설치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정교육을 반듯하게 잘 받은 여자도 국모가 되면, 영부인이 되면 실수하기 쉬운 거야. 처음 해보는 거잖아. 근데 김건희 여사는 가정교육도 똑바로 못 받았어. 왜? 그 최은순 씨를 보면 알아. 법정에서 그렇게 둘어놓고 정말 그런 개수치를 떠는 엄마를 보고 뭘 보고 배웠겠어요. 그러니까 주가 조작 혐의부터 온갖 혐의를 다 받잖아. 그냥 돈밖에 모르는 집안이라고 욕을 먹고 국민한테. 그러면 당연히 제2부속실 설치를 해야지. 자기 장모와 부인을 보면서 아, 제2부속실 설치 안 하면 이번 정권이 힘들겠다는 것 정도는 알아야 되는데 그걸 안 해. 지금까지도 안 해. 국민적으로 이렇게 물의를 일으키고도. 그럼 한동훈 당대표 후보가 당연히 그거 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 국민들이 안심이 될 거 아니야. 그건 당연한 거야. 미워서가 아니라 보호하려는 거지, 영부인을. 근데 자기를 보호하려고 하는 장치들을 나를 구속하려고 하고 나 멋대로 하겠다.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겠다. 하고 싶은 거 다 했어, 2년 동안. 어떻게 됐냐고, 결과가. 자기들의 결과를 봐. 지지율이 지금은 거의 곤두박질 치고 거의 탄핵 직전이야. 이재명 대표랑 민주당이 똥볼을 안 차면 그건 탄핵됐어. 벌써 됐어. 근데 그나마 저들이 똥볼 차서 웬만한 거야. 그래서 한동훈의 진심을 좀 알아줘야 돼. 내가 보기에 그분이 뭐 미움도 조금은 있겠지. 인간적으로. 자기 말 안 들어주고 총선에 그렇게 지게 만든 대파와 런종섭 이런 거. 하지만 그거보다는 20년간 쌓아온 정이라는 게 있잖아. 그래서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일 거고 도와줘야 자기도 산다고. 그걸 안다고. 바보가 아닌 이상. 미워서 그러는 게 아닌데 너무 애기의식이야. 애기들은 어때요? 이빨 썩는다고 사탕 뺏으면 막 울고 왜 이빨 달달하고 달콤한 거 아이고 예뻐 이것만 듣지. 발 닦거라, 이빨 저기 썩는다 그만 먹어라 이런 소리 전부 자기를 위한 소리도 싫어하지.
딱 대통령이 영부인이 의식 수준이 그 수준이에요. 애기 수준. 자기한테 도움되는 거를 안 하려고 해. 영부인이 애기 같으면 대통령이 좀 조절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야.
네.
둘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나와서 그걸 관리를 하고 국민적인 눈높이에 맞게 좀 조절을 해주려고 하는 거야. 뭐 환영이지. 그래야 국힘이 살고 대통령 부부가 탄핵 안 당하고 무사하지. 안 그러면 화를 면치 못하는 거죠. 근데 홍 시장 그것도 모르고 똑같은 애기의식이야.
네.
이 사람도 철없는 애기의식. 그냥 무조건 박수치고 대통령은 대단하셔서 그걸 힘있겠다고. 박근혜를 보고도 아직 정신을 못 차린 거지.
네.
자중해야 돼요. 이래서 사람은 의식 수준이 그 사람의 인생이고 의식 수준이 결정하는 거예요. 대통령을 하든 한낱 어디 회사에 중역을 하든 뭐 서민으로 살든 그 사람의 의식에 따라 그 주변 사람에게 먹히고 통하고 올바른 행보를 할 수 있는 거야. 한동훈 위원장이 조금 나이는 어려도 이분들보다는 의식 수준이 조금 더 저는 높다고 봐요. 그리고 뭐 어느 부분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그거는 노력하면서 배워가면 되는 거고 정치계에서 그렇죠? 빠르게 성장할 잠재력이 있으니까 국힘에서는 이분을 뽑아야 살아남지. 제가 예언 하나 할까요? 나머지 당대표 3명이 되잖아? 그러면 탄핵당해. 그리고 국힘은 괴멸해요. 분명해. 근데 한동훈이 당대표가 되면 어떻게 하느냐에 물론 달려있지만 이렇게 견제하면서 지금처럼 하면 윤 대통령 부부도 물론 레임덕에서 벗어나지 못하겠지만 탄핵 안 당하고 무사히 가고 국힘도 사랑받는 정당으로 살아나. 보수가. 그리고 건전한 정치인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지금 이슈가 하는 거죠. 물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완벽하지 않으니까 잘못하고 실수하는 부분은 또 뼈 때린 좋은 국민들이 해주면 되는 거고. 그렇죠?
네.
누구든지 배우면서 가는 거야. 중요한 건 잘못하고 실패했을 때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하고 고치고 다시는 안 하면 되는 건데 그걸 할 자질이 있는 분이니까 국힘 의원들은 잘 판단해야 되고 당원분들께서는 잘 판단하셔야 될 거예요. 안 그러면 내 예언이 안 좋은 쪽으로 실현이 되면 <laughs> 안 되겠죠. 그렇죠? 올바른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